첫 부분은 내가 어떻게 하면 정타를 잘 맞추는지, 뒷부분은 어떻게 하면 비거리를 잘 낼 수 있는지를 얘기를 해줄게.
응, 음, 좋아, 좋아.
두 가지가 좀 연관이 있긴 해.
음,
백스윙을 한 다음에 여기서 툭 떨어지게 되면 여기서는 저쪽에서 여기를 보잖아.
음,
그냥 돌면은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그렇게 되면 자동으로 맞는 느낌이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 중심에 잘 맞아.
어,
그래서 일단은 포지션을 잘 잡아야 되는 거거든.
음,
그런데 아무리 전환 과정이 좋아서 잘 떨어지고 각도가 잘 나온다 하더라도 척추각이 <laughs> 무너지면 배를 앞으로 잘 내밀잖아, 그치? 특히 공을 칠 때 이게 앞으로 잘 나온단 말이야.
그렇지.
척추각이 무너지게 되면 정타를 잘 맞출 수가 없어.
음,
그래서 척추각을 잘 지켜야 되거든.
그래, 그래.
척추각을 잘 지키기 위해서 오른손 바닥을 이용해서 연습하는 걸 알려줄게.
응? 좋아, 좋아.
백스윙을 한 다음에 툭 떨어졌다고 할게.
응?
지금은 척추각이 잘 유지가 되거든.
응, 응.
공을 치는 과정에서도 잘 유지가 돼야 되잖아. 여기가 자꾸 앞으로 간단 말이야. 아랫배가 자꾸 앞으로 가고 오른손이 여기 있다고 할게.
맞아.
이렇게 여기 허벅지 옆에 붙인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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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공 칠 때 이렇게 하면 돼. 지금은 손바닥, 손등이 정면을 보지.
응,
그렇게 되면 회전도 이루어졌고 여기 앞으로 가는 것도 이쪽으로 누르면서 막았단 말이야.
응, 응,
그러면서 체중 이동도 잘 일어나겠지? 백스윙 전환을 했잖아. 여기잖아, 그치?
응?
이렇게 되니까 체중 이동도 잘 이루어지고 회전도 잘 되잖아.
어,
여기가 앞으로 가지 않고 이렇게 움직이니까 척추각도 잘 유지가 되고 여기 공간 확보도 잘 되니까 백스윙 전환 과정에 포지션에 팔이 들어왔단 말이야.
응, 응?
척추각이 잘 유지가 되니까 그대로 오면 공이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
어,
그러면은 정타가 잘 나와.
그래?
두 가지지. 포지션에 잘 들어와야 되고, 여기서는 왼팔이 이렇게 비틀어지면서 접근을 하게 되면 그냥 맞아.
응?
두 번째는 척추각이 잘 유지가 되어져야 되는데 우리는 오른손바닥을 이용한 연습 방법과 이 느낌으로 척추각 유지를 한단 말이야.
음, 응, 응.
그렇게 작전을 짜는 거지.
좋아, 좋아.
내가 천천히 한번 보여줄게.
응?
마치 이런 느낌이야. 여기 있다고 생각하면 백스윙을 했잖아.
뭔데? 어,
이렇게 했지?
어,
여기서 여기가 이렇게 앞으로 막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못 가는 거야, 이렇게.
어, 그래, 그래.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나는 하체는 여기 남고 상체는 여기 있으면서 공을 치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돼.
음, 음,
그래서 오른쪽 허벅지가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회전과 체중 이동은 그런데 하면서 접근하는 거지. 볼게. 여기서 백스윙을 한 다음에 툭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친단 말이야.
어,
지금 여하튼 정타가 잘 나왔어. 한가운데 맞았단 말이야.
그래.
그치?
어,
그런데 이제 비거리가 조금 덜 나오지.
그래? 아까, 그래.
사실 조금 많이 나가진 않았어. 지금 물론 이 상태에서 조금 스피디하게 공을 친다, 좀 빠르게 공을 친다 하면 어느 정도는 나갈 것 같아.
음,
한번 보여줄게.
음?
백스윙을 했어요. 툭 일단 떨어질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쳤지.
오, 잘 나가는데?
뭐 잘 가긴 했어.
그래.
근데 팔을 좀 빨리 움직이고 약간의 힘이 들어간다는 것이 느껴지거든.
응? 그래.
이게 뭐냐 하면 팔을 빨리 움직이면서 스피드를 만들어서 공을 칠 때 그래도 이 허벅지가 앞으로 안 나가면서 척추각이 잘 유지가 되고 공간 확보가 되니까 공은 맞추긴 했는데 힘이 좀 부족해.
응.
사실은.
음.
부족한 힘. 그러니까 팔이 좀 외롭다고 할까? 좀 혼자서 이렇게 싸우는 느낌이야.
혼자 다 해야 돼? 어, 어.
뭐가 없는 거냐 하면 지면반력. 이 허벅지가 얼마나 강해. 봐봐, 이 허벅지가 지금 내가 아주 두껍진 않지만 그래도 팔하고 비교해 보면 여기가, 그리고 지면을 이렇게 하면 힘이 나잖아.
그렇지. 근육이 제일 세 보인다. 팔보다는 근육이 더 세겠지. 어, 그래.
그래서 이걸 써야 돼요. 지면반력 얘기하면 조금 힘든 겨우 하잖아.
어,
그런데 그냥 넘었으면 좋겠어.
음,
이 어려움을 넘어갔으면 좋겠어.
어, 그래?
결국에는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내가 얘기를 해줄게.
응,
지금 방금 이야기한 두 가지에서 하나만 추가하면 되거든. 잘 봐. <laughs> 그러면 비거리까지 장착을 하게 돼요.
그래.
백스윙을 했어. 툭 떨어졌잖아.
응, 응, 그래.
툭 떨어질 때 팔이 무너지잖아. 무릎도 좀 같이 무너지면 안 될까?
어, 포지션이 흐트러지지 않을까?
이것도 같이 무너지는 거야. 음, 그렇지가 않아. 오히려 척추각이 더 유지가 잘 돼.
그래?
원래 이렇게 무릎을 굽히면서 힙이 좀 뒤로 가는 느낌이 나잖아.
어, 그 머리는 좀 내려가는 것 같으네.
그러면 그럴 수 있지, 살짝.
어, 어.
그렇게 되면 이런 느낌이 나잖아, 만약에. 그럼 힙이 뒤로 가잖아. 그럼 배가 뒤로 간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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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척추가 지금 보면은 반듯할 거야, 느낌이.
딱, 딱 각이 잡혀 있겠지.
어, 그렇지. 각이 딱딱 나오잖아. 이 각이 굉장히 중요하거든.
어, 음,
그러면 오히려 스쿼트를 할 때 척추각 유지는 더 잘 되는 거야.
음,
천천히 치면서 한번 보여줄게.
음.
백스윙을 한 다음에 전환 과정에서 팔이 중력에 의해서 툭 무너질 때, 떨어질 때 무릎도 함께 이렇게 구부러지는 느낌, 함께 무너지는데 힙은 좀 뒤로 갈 수가 있어, 오히려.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백스윙을 했어요. 툭 무너질 때 함께 무너지고 치는 거잖아. 함께 무너지고 치는 거잖아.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백스윙을 했지? 무너질 때 함께 무너졌잖아.
어, 어.
이제 이거 있잖아, 이거.
그래, 그래.
이제 이거 하면 더 잘 될걸?
그래?
왜 그런지 알아?
더 잘 될까?
왜 그러냐 하면 백스윙을 한 다음에 이렇게 툭 떨어지거나 할 때 이게 오른 다리가 좀 뻗어져 있는 느낌이잖아.
어, 어.
그럼 내가 오른쪽 다리로 뭐 하라 그러면 잘 안 돼. 왜냐하면 이렇게 뻣뻣하기 때문에 미리 뻗어져 있어서.
아, 그래.
원래 이 오른쪽 다리는 다 뻗어지는 지점이 어디냐 하면 아직 안 뻗어졌지?
어, 어, 어.
여기에서 뻗어져야 되거든.
아,
그런데 스쿼트 하는 과정이 없으면 백스윙을 하고 이렇게 가만히 있는단 말이야.
음.
그럼 툭 떨어졌지? 그럼 이렇게 하다 보면 벌써 뻗어져 버리는 거야.
그래. 내가 자주 그래.
급하단 말이야. 그렇지.
어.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할 때 훨씬 더 잘 치게 돼. 그러면 내가 한번 쳐볼 텐데 그 다음에 이제 치면 돼.
오케이. 어? 오케이.
아마 내가 오늘 친 스윙 중에서 가장 괜찮은 스윙을 할 수 있을 거야. 잘 봐.
그래? 음.
일단은 천천히 해볼게. 백스윙을 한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무너질 때 함께 무너질까? 무릎도.
어?
그 다음에 지금 여기가 이제 뻗어지면서 공을 치잖아.
와. 그래.
가장 좋은 스윙을 하게 되는 거야.
소리가 아주 그냥 착 나네.
팔이 외롭지가 않은 거야.
그래?
여기서 큰 힘을 서포트 해주기 때문에 팔이 혼자서 외롭게 싸우는 느낌이 아니에요.
오. 외로울 것까지.
훨씬 더 나 팔이 편안해져.
오.
무리를 안 해도 여기서 충분한 힘을 준단 말이야.
오.
그치? 다시 봐봐.
그래.
어떻게 한다고? 백스윙을 한 다음에 팔이 툭 중력에 의해서 무너질 때 무릎도 함께 무너지더라. 그치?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딱 가잖아.
오. 그래. 공이 좀 더 힘있게 가는 것 같.
어, 한번 해보자. 백스윙을 해. 그냥 팔만 무너져봐. 이렇게 내려왔지.
음.
무릎 무너질 때도 그렇게 똑같이 돼야 돼. 팔은, 손은 저기.
팔은 이 자리.
해볼게. 다시, 다시. 자세 잡고 백스윙 해봐. 중력으로 무너질 거야. 무릎 함께. 그렇지. 무릎이 무너질 때도 손은 똑같이 와야 돼. 이제 이 오른쪽 다리 있지. 요거 내려놓고 오른 손을 옆에 붙여봐. 어떻게 되지? 공 칠 때 어떻게 돼? 이렇게. 그렇지? 이런 느낌이야. 그렇지? 그러면 구부러졌던 다리가 그렇게 인식 안 해도 펴지면서 이러한 동작이 나오잖아.
음. 그러네.
좀 그냥 뻣뻣할 때는 그냥 이러고 있는 느낌인데,
서서 그냥 이렇게 가만히 돌리는 느낌보다 이게 좀 구부러졌을 때 돌리는 게 좀 더 자연스러워.
음. 자연스럽고 조금 더 많은 힘을 발휘하고 사실 훨씬 더 좋은 자세가 나와.
편안해. 어,
그렇게 하면 복잡하게 느껴지지만 이 지면 반력이라고 하는 부분은 꼭 넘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꼭 넘어야 돼.
어. 꼭 해야 되는 거야?
하체 부분을 이야기하면 조금 어려워한다는 건 알아.
음.
하지만 꼭 넘어야 되는 거야.
힙턴이 저절로 되네. 요것만 생각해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번 해볼게.
음,
그렇지, 그거야. 했지?
알았어.
해보자. 백스윙. 함께 무너지고 죽어. 그렇지.
오, 좀 됐나 봐. 공이 똑바로 가네.
굉장히 좋은 샷이야.
그래, 공이 좀 탄력을 가지고 떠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어, 어.
다 하려고 하면 좀 복잡하잖아.
그렇지. 다 생각하기는 쉽진 않아.
단순하면 좋은데 단순하게 하면 어디 부분이 결여될 수밖에 없어.
어,
그래서 골프에서 지면 반력을 쓰는 것, 하체를 쓰는 것, 왼팔이 이렇게 supination이 잘 되는 것, 척추각 유지를 잘하는 것 등등, 체중 이동을 잘하고 힙턴이 잘 되고 이 모든 것들은 다 되어져야 돼.
그래. 응, 응, 응. 응, 응. 그래.
하나가 안 되면 그 부분이 항상 결여가 되는 상태로, 불완전한 상태로 공을 치는 거거든. 나는 물론 단순한 느낌은 있지만, 그래서 다 할 수가 있어야 돼.